근데 선생님 이런 데 다녀는 보셨다 그러셨죠?
예,
그럼 제가 말을 좀 편하게 해드릴게요.
예,
근데 제가 뭐 하나만 좀 여쭤볼게요.
예,
선생님도 이런 데 다녀보시다 보시면 내가 좀 눈이 너무 시린데요.
예,
뭐 우리처럼 이렇게 박수무당 사주다, 뭐 법사 사주다, 스님 사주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예, 예, 간혹 들어봤어요. 예,
그죠? 근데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선생님이 지금 남자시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이 사주 자체가 여자의 사주가 깔려있는 뒤바뀐 사주다라 그래요.
예,
그러다 보니 이러한 신가물도 보통은 여자한테 내려오는 게 맞는데 남자한테 내려온 형국이고, 또 하나는 선생님이 보기보다 되게 예민하실 수가 있으시고 내가 보기보다 되게 과민하실 수가 있는 그러한 사주다라 그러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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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선생님의 사주 자체가 어떻게 보면 되게 외롭고 고독하고 또 한편으로는 내 스스로가 정말 나를 믿고 살아야 되는 분의 사주다라 이렇게 말씀을 주시거든요.
예,
근데 또 한편으로는 나란록의 사주가 있으시면서도 관록의 사주가 있으세요.
예.
실례지만 무슨 일 하세요?
아, 지금요?
네.
어, 그, 직종을 말하면 일종의 뭐 서비스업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뭐, 뭐, 임, 아, 뭐라고 설명해야 되나?
네.
그러니까 임대파, 임대 아파트 뭐를 관리하는 그런 직종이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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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죠. 근데 어떻게 보면 반나란 일이네요.
그 반나란 일이요?
네.
그러니까 개인적이에요. 그, 예,
개인적. 음. 근데 이상하게 저는 반나란 일이다 이렇게 말이 나와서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근데 중요한 거는 그렇게 내가 관리를 하고 뭐를 하시고 이렇게 하시는데, 웃긴 게요 선생님, 내가 계속 지금 말이 나오는 것 중 하나가 선생님이 연배가 지금 없으신 게 아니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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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웃긴 게 아무것도 없어요. 호련단신이에요 선생님은.
지금 제가요?
네. 호련단신으로 살아야 되는 사람이고, 내가 주위에 뭐 사람이 있다고 할지라도 어떻게 보면은 이게 정말 그냥 허울뿐인 사람이다 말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예, 저 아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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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저도 지금 그런 게 있는데, 좀, 뭐, 젊었다기보다 예전에는 좀 주위에 사람이 많이, 많이 있었는데, 가면서 자꾸 제가 뭐, 크, 제 나름대로 생각할 때는 잘못한 게 없는데, 전부 다 떨어져 나가요.
응, 응, 그죠. 응,
그 뭐, 제가 연락을 해도 안 받는다든가, 뭐, 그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그죠.
응, 응,
저 혼자죠, 지금. 그러니까.
그죠.
예,
그렇다면 제가 말씀드리는 게 그거예요. 이상하게 내가 아무리 뭐 노력을 하고 뭐를 하고 하다못해 정말 내가 뭐 돈을 쓰더라도 이상하게 그거에 대해서 감사함을 여기면서 선생님 옆에 사람이 남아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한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근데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선생님한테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어요. 우리처럼 신의 가물노을이 있으신지라 자꾸만 인바람이 불어요.
예,
그러다 보니 괜히 선생님 주위에 선생님을 아는 사람들끼리 구설이 불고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이 뭔가 우리 선생님을 이해를 해주고 양해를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선생님을 뭐 헐뜯기 바쁘다고 표현을 할게요, 제가.
예, 예,
어떻게 보면 그렇다 보니 자꾸만 사람들의 마음이 선생님은 그 사람들을 붙잡고 싶고 남겨놓고 싶지만 이상하게 그러지 못하고 자꾸만 떠나가는 형국.
예, 예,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왜 저는 선생님이 혼기가 안 잡힐까요? 연배가 있으신데.
혼기요?
예.
예, 지금 미혼이에요.
결혼하셨어요?
아니요, 안 해요.
안 하셨죠.
예,
그러니까 이상하게 연배가 있으시면 당연히 뭐 자손이 있으세요? 뭐 자손이 몇 명이 점지가 되네요.
예,
저는 상담 스타일이 그렇거든요.
예,
근데 그런 말이 전혀 안 나와요.
어, 예,
근데 또 웃긴 게 뭐냐면 선생님, 제가 정말 근데 조금 이거는 예민한 질문인데 선생님 같은 사주가 어떻게 보면은 약간은 남자 여자를 다 이렇게 좀 좋아할 수도 있는 사주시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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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좀 맑게 꺾어 그렇긴 한데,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약간은 좀 양성애적 기질도 있으시고 또 한편으로는 내가 이성애적, 동성애적 양단 기질이 다 있으신 분의 사주다라 제가 이렇게 말이 나와요.
예,
근데 뭐 그 부분에 지금 카메라가 켜져 있으니까 제가 그냥 좀 조용히 넘어갈게요.
예,
근데 선생님한테 제가 이거를 왜 찝어드리냐면은
예,
옛날에 제가 이거 용군티비를 찍으면서 한번 그랬던 적이 있어요. 연인의 수는 들어와요.
예, 예,
남자분이셔서 그때도 삼십 대. 근데 그게 여자의 모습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남자의 모습으로 제가 들어왔었거든요.
예,
근데 선생님한테도 지금 그게 똑같이 비춰요.
예.
실례지만 지금 선생님 연인은 있지 않으세요?
연인이요?
네.
어, 연인이라기보다는 이제 그런 쪽으로 만나가지고 그냥 지금은 편하게 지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저는 그게 그냥 연인이라고 제가 표현을 할게요.
아, 예,
어떻게 보면 선생님이 그래도 외로움을 덜 수 있고 또 한편으로는 같이 밥 먹고 뭐 흔히 말해 선생님이 편하게 볼 수 있는 사람은 있겠다 하세요.
예, 예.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선생님이 올해 내년 들어가시면서 더 안정권으로 접어드실 거예요.
제가요.
네.
왜냐하면은 여지껏 선생님이 살아오시면서 내가 정말 남한테 말도 못하고 어떻게 보면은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아유, 울지 마시고 선생님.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선생님이 당연히 사회적인 시선 때문에 내가 정말 말도 못하고 혼자 가슴앓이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잘못된 거는 아니잖아요. 근데 다만 선생님이 어떻게 보면 그래도 내가 나를 지키고 내 부모자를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그 명예라는 거, 어떻게 보면 그 얼굴을 지키기 위해서 한없이 노력 많이 하셨다고 그러시거든요.
예,
근데 이제는 선생님 조금만 선생님을 돌아보세요. 이제는 선생님 조금만 더 선생님 편하는 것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 올해 계묘년, 내년 용해가 오면서 어떻게 보면 우리 선생님의 사주가 조금 더 안정권에 접어들고 이제는 선생님 외롭지 않게 사람의 바람이 조금은 따사롭게 드는 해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선생님이 좀 편하게 지내셔도 괜찮겠다 이 소리가 나와요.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 선생님
예,
크게 뭔가 액션은 없거든요.
예,
뭐 변화가 있거나 변모가 있거나 그러지는 않으세요. 근데 다만 선생님이 마음먹기에 따라 달린 해라 그래요, 올해에는. 선생님 근데 많이 좀 이렇게 뭔가 모르게 기백이 좀 줄어 있으셨어요.
예.
어, 어깨 딱 피세요, 선생님.
그, 좀, 그, 매사에 좀 오기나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응. 그죠. 근데 올해 선생님 그냥 내가 왜 사람도 물갈이가 될 때가 있잖아요.
예,
내가 작년 안에 물갈이 다 끝났다 생각하세요. 그리고 올해 그래 비웠으니 채워진다 생각하세요. 그러면 제일 좋으실 것 같아요.
지금 뭐 다들 그러겠지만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제가 좀 어, 인적으로나 금전적으로나 뒤가 다 비어 비어진다는 생각이 자꾸 드니까요.
그죠? 예.
그러니까 좀 그 심할 때는 얼마 전부터 든 생각인데 하, 이러다 이제 고독사가 되지 않을까?
그죠.
그래.
근데 선생님 그럴 일은 없으세요. 왜냐하면 이제는 기운이 차는 해예요, 선생님. 그렇기 때문에 보다 좋은 사람이 따라드실 거고 보다 더 안정권으로 접어드실 수가 있어요.
하, 제가 지금 뭐 아까 이제 처음 뵀을 때 너무 막연하게 뭐 올해 뭐 신들 말씀해 주십사라고 하긴 너무 포괄적이고, 그러니까 말씀하신 내용을 제가 하, 여쭙고는 싶었는데
네. 네. 네.
알아서 말씀해 주시니까.
울지 마세요, 선생님. 왜 울어. 아니, 안 되겠다. 잠시만요. 둘, 셋.